우리나라 백주 마니아들도 잘 알고 있는 천지람이라는 술을 갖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중국 산서성에서 함께 여러 편의 영상을 찍었던 우리 왕라오스가 석 달 만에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얼굴 익숙하신 거죠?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 한국입니다. 중국이 아니고요. 지난 그 여름에 중국에서 만난 이후에 우리 왕라오스한테 좋은 일이 뭐 여러 가지가 생긴 것 같습니다. 첫째, 직장에서 높은 데로 승진됐고, 또 우수 사원으로 뽑혀갖고 한국에 일주일간 연수를 왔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웃는 빌려서 제가 이렇게 승승장구 나가는 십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더 올라가도록 합시다.
<laughs>
자, 고맙게도 이번에도 중국에서 오면서 제가 주문했던 여러 병의 술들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또 이 천지람입니다. 작은 병입니다만은 여러 병을 가방에 넣고 올 때 중국 공항과 인천에서 뭐 문제 없었어요?
솔직히 가져올 때는 너무 걱정했어요.
가슴이 조마조마했는데.
혹시 가슴이 조마조마했어요. 그런데 무사히 순조롭게 잘 통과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오, 예쁜 편이시지.
천지람입니다.
하늘색입니다.
자, 병이 이렇게 작은 병입니다. 65ml 짜리예요. 그리고 술잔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첫눈에 반네요.
얼마 주고 샀느냐고 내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천지람, 하늘의 푸른색, 스카이 블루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이 양하술회사에서 가장 중시하는 색깔이 요 색깔이죠, 그죠? 블루, 남색이라고 그럽니다. 여기가 우리가 흔히 세 가지가 있죠.
네, 맞습니다.
제일 비싼 게 몽지람이 있고, 그 다음이 천지람이고, 그 다음 해지남, 바다의 푸른빛, 오션 블루입니다.
梦之蓝, 네, 天之蓝, 海之蓝, Blue blue blue. <laughs>
요걸 원래는 양하 남색 경전 시리즈라 그럽니다. 양하 남색 경전, 경전이라고 이름 붙어 있어 갖고 뭐 거창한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현대인들한테 우리말로 옮기기 제일 쉬운 거는 클래식입니다. 가장 모범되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전에는 양하 남색 경전 안에 해지남, 천지남, 몽지남 이렇게 작은 글씨로 표시했는데, 2000년대 초에 와가지고 양하 남색 경전하는 이름은 뒤로 돌려버리고 오히려 천지남, 해지남, 몽지남 하고 그 이름을 전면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 술이 특히 남경 사람들이 많이 마시죠.
네, 우리는 춘절 때, 설날 때 많이 마셔요. 특히 수채는 강소성 남경은 가까우니까. 그리고 우리도 회사, 수채의 몽주나天之藍 海之藍 회사를 위해서 성장을 해야죠. <laughs>
예, 무슨 얘기냐 하면은 양하 주업이 수치엔에 있습니다.
네.
수치엔에 딸린 양하진이라는 작은 도시가 있는데 그 양하 술회사가 바로 강소성 안에 있기 때문에 강소성의 수도인 남경 사람들은 특히 향토 상품을 도와준다는 입장에서 양하술을 중점적으로 마신다, 이런 뜻이 되겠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맛이 있기 때문에 오래 마시죠.
그렇죠.
네.
제가 알기로도 남경에서 결혼식이 있을 적에 가장 많이 올라가는 술이 요 천지남이라고 알고 있어요.
아, 지금은 몽주는 아니죠. 청진아는 좀, 레비는 좀 낮아서 이제는 다 몽주나 이상해요.
그건
6.
부잣집들만 그렇고. 자, 또 바로 이야기합시다.
네네.
이 술이 얼마냐? 500ml짜리가 제가 볼 적에 최저 300위안, 한국 돈 6만원에서 8만원까지 그 가격대에 있습니다.
맞았어. 네네, 맞습니다. 정확해요.
예. 그 다음 이 술보다 한 단계 위인 몽지남이 최하 600위안입니다. 12만원 선. 그리고 20만원까지도 올라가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M3, M6, M9이 제일 비싸죠.
9, 네네.
그 다음 이 양하술의 삼형제 중에 제일 막내 낮은 단계에 해지남이 있습니다.
네.
요게 200위안 선, 4만원 선입니다.
네.
그래서 결코 싼 술은 아니다. 중국에서 싼 술이라고 하는 경우는 100위안 주위, 그게 술이 그고 200위안만 넘으면은 중고가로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중고가 중에서도 조금 더 위에 있는 천지남입니다. 먼저 그러면 한 잔 마셔봅시다.
아, 네. 잔도 예쁘다. 신콩란. 네.
자, 우리 왕라 축하합니다.
네. 아우, 역시. <laughs> 맛있습니다. 근데 이거 50도 안 넘어는 거죠?
46도입니다.
아, 역시 40도 좌우 술은 부드러워요. 햇빛이 따뜻하니까 술이 강하지 않아요.
자, 우리가 아까 말했죠. 스카이 블루라고 하는데 이 남색을 이 양하술에서 계속 강조하는 몇 가지 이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곁들이면 좋겠습니다. 그 사이에 단체 관광객들이 와서 조금 시끄러운 바람에 장소를 이동했습니다. 아까 우리가 이 천지남의 푸른 색깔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했습니다. 그죠?
네.
여기 보시면은 요게 요 푸른색, 하늘의 푸른색. 근데 요 밑에는 또 하얗게 이쪽인 땅입니다. 위로 올라가야 천공이 나타나.
하늘? 아, 네.
거기에 이 회사에서는 요 글자 세 개 은색으로 되어 있는 요 은색들을 뭐라고 표현하느냐 하면은 독수리, 푸른 하늘을 날고 있는 독수리, 그 도전적이고 야망적이고 한 그 새를 표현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네네. 독수리. 날아다.
그러려니 하고 보면 또 그렇고, 예.
네.
그러면서 몽지남, 뭐 해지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 양하회사에서는 이 하늘의 푸른색, 바다의 푸른색에 대해서 대단한 철학적인 의미를 또 부여하려고 해요. 양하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인간들의 철학은 인간이 하늘을 쳐다보면서부터 시작되었다.
네.
하늘을 쳐다보면서 왜 저 푸르고 넓은 하늘에 어떻게 생겼을까? 거기에 비해서는 나는 뭔가 하고 인간을 자기를 돌아보게 된 시초가 하늘 바라보기라 그럽니다. 우리 왕라오스도 이렇게 가을날 맑은 푸른 하늘 쳐다보면 어떤 생각 들어요?
아, 참으로 행복합니다. 이런 아름다운 세상에서 건강하게 살고 있는 것이. <laughs>
<laughs> 우리가 더 넓은 바다, 더 넓은 하늘을 보면서 제일 먼저 어떤 느낌을 가느냐 하면 내가 너무 좁은 데서 살고 있구나.
음.
더 넓은 데로 나아가야 되겠다.
와.
여기에서 인간들이 도전이라는 걸 배워요. 내가 살고 있는 좁은 공간에서 그걸 확대하려면 도전이 필요해요.
네,
그것이 인류의 문명의 발전과 직결되어 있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 양하회사에서 지금 세 가지 시리즈 술들, 바다, 하늘, 꿈 이렇게 돼요.
하늘, 꿈.
바다보다는 하늘이 크고 하늘보다 큰 게 인간의 꿈이라 그래서 오케이.
네, 꿈입니다.
그래서 몽지남이 제일 비싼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술을 마셔봤는데 술 맛 어때요?
그 술은 혀에다가 돌고 돌고 그 매운맛이 점점 강해지는 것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삼킬 때는 그냥 보통 괜찮아요. 매운맛이 있어요.
바닥에 매우 많이 깔려 있어요.
아, 네. 바닥에, 네.
그죠? 이 천지남 술에 대한 설명에 의하면은 첫째는 향을 맡는다.
음,
그 향은 우아한 향이다.
네.
그 다음에 입에 넣으면은 달고 부드럽다.
맞아. 마지막에 다는 맛이 있습니다.
달고 부드럽다.
네네.
마지막은 이제 다 마시고 난 뒤에 숙취가 없다.
네. 중국 술은 다 그런 특징 있잖아요.
그죠? 저도 늘 이 빼갈 이야기 할 적에 빼갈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마실 때는 이 도수 때문에 사람들이 겁을 내는데 62도 뭐 52도 이러면은, 그러나 마시는 순간에는 금방 취기가 쫙 올라와요.
네네.
이 높은 도수 때문에.
음,
그런데 이게 이내 깨요. 또 제가 중국에서도 그런 경험을 많이 겪었는데 마실 적에는 야, 이렇게 취해갖고 내일 정신 못 차릴겠다 <laughs> 하는 그런 두려움까지도 있는데 이상해요.
네.
술집에서 나와가지고 숙소로 돌아가기 위해서 택시 기다리고 있으면 다 깨버려요.
바람 맞으면서.
마치 뭐 증발이란 말이 있습니다. 그 술이 깨는 게 마치 이 머리 꼭대기에서 알코올이 펄펄펄펄 풀려갖고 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laughs> 뒤가 없다. 뒤끝이 없다. 그래서 이것을 중국어는 뭐라 그러죠?
不上头，上头，不上头。
부상토, 상투라고 씁니다.
네,
한자로. 오를 상자를 쓰고 머리 두자를 씁니다. 머리 꼭대기로 올라왔다 이 뜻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없다 이 뜻입니다.
네, 네.
부상토.
不上头.
오케이. 이런 이제 백주의 특장, 장점들을 천지람이 갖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
한 잔만 더 해볼까요?
아, 아, 네. 음,
지금 방금 이야기한 그런 느낌이 있는지 다시 한번 봅시다.
아, 네. 맛있어요. 매운맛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있고, 근데 삼킬 때는 부드럽고, 그 향이 목에서 팍 입에서 퍼지는 것입니다.
예. 제 느낌에는 약간의 떫은 맛도 느껴집니다. 52도만큼 그런 자극성은 전혀 없어요.
네, 맞습니다.
부드럽고 입안에서 약간의 매운맛이 스쳐주고 그것이 그친 뒤에는 단맛이 가라앉고 이런 느낌.
네.
중국의 중간 이상의 고급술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이 천지람이 온전하게 갖고 있네요. 이 술이 알다시피 중국의 대형 회사, 예를 들면 마오타이, 오량액, 그 다음에 3등이 양하입니다.
예.
지금 현재.
그래요?
그 세 개의 회사 특징들을 한번 봅시다.
음,
위에 꼭대기 최고가 술들이 너무 비싸니까 형제들을 만들어 놨어요.
네, 맞습니다. 너무 비싸요. 네,
그래서 마오타이 같으면은 영빈주, 왕자주, 오량액 같으면은 오량춘, 오량순
네, 네,
등급으로 형제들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양하에서도 메뉴에 몽지람, 그 다음 천지람, 그 다음 해지람 이렇게 청을 만들어 놨어요.
몽주난, 천진한, 하이진한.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골라서 마시라 그런 뜻이에요.
네,
지금 이 천지람의 브랜드 가치가 대단히 높아요.
네,
이전까지 이 양하가 5위권 후반에 있었는데 근래 한 5, 6년 사이에 3위권으로 치고 들어왔어요.
남경, 특히 강소성 사람들이 양하술들을 많이 마시죠.
네, 우리 강소성 사람들이 원래 할즈나는 춘절 때, 설날 때 집집마다 다 준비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평범한 수로 참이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지남입니다.
네, 해진하는 왜냐면 가격이는 저렴하고 비싸지도 않고 맛있.
예, 예. 저렴, 가격이 저렴, 저렴하다.
저렴, 저렴, 저렴하다.
이 발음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천지남보다는 해지남이 더 많이 팔리겠죠?
네, 가격이 때문에 200원 좌우이기 때문에 많이 팔리기는 팔려요.
몽지남 M6, M9 같은 경우에는 있는 사람들만.
아, 그거, 네. <laughs> 그거는 네, 조금 6까지는 뭐 맛있는 집이 있지만은 그래도 많지 않아. 선불용 더 많아요.
남경의 중간계층 강소성이 중국 성들 중에서 가장 국민소득이 높은 지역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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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강소성이 제일 부자성이에요, 중국에서.
중국에서 GDP 2등이에요.
오케이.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강소성에서는 천지남 같이 이거 비싼 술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그냥 이렇게 마실 수 있다.
네, 네,
대단한 거예요.
네.
거기다가 지금 방금 이야기했듯이 수치엔, 한자로는 숙천이라 그럽니다.
수시야,
그 수치엔에 교외 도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양하진입니다.
양하진
거기에 이 술회사가 있습니다. 온 도시가 술공장입니다.
멋있.
제 경험에도 수치엔에서 탄 택시를 양하에서 내렸는데 차문을 여는 순간부터 코끝에 술 냄새가 팍!
는데
온 도시가 술이에요.
얼마나 재미있어요. 네, 네.
여기에 이제 제일 큰 공장 이 양하 주식회사가 있고 그 둘레에 아류들, 양하라는 이름을 붙여서 술 파는 회사들이 근 200개가 있습니다.
맞아요. 잔뜩 있어요.
네, 그것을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큰 고기 등에 붙어 살기.
<laughs> 맞아요.
큰 고기라는 양하술이 있고, 그게 이제 다 피라미들이 붙어갖고 우리도 같이 양하라는 이름으로 살아보겠다라는 술회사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피레미
우리가 알고 있는 양하 본회사 제품인지 아닌지 가장 먼저 확인하는 방법은 요 마크입니다. 테두리 안에 흰 양이 있습니다. 한 마리가 있어요.
있어요? 어디예요?
여기 요거요.
아, 아, 아.
양이 보이죠? 한 마리 있어요.
교수님은 말 안 하면은 강소성 올해 제가 있는 <laughs> 사람은 이런 것도 몰랐어요.
예.
처음 <laughs> 배웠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양하라는 쓸 때 그 양자는 이 양하고 한자 틀려요.
아, 다릅니다.
<laughs> 삼수변이 없는 양인데, 그런데 양하술에서는 발음이 똑같으니까 이 양을 상징동물로 자기 마크로 쓰고 있어요.
바다 물 양이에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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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봤어요.
두 번째는 그 유사품들하고 구분하기 위해서는 술 회사 이름, 이 술의 정식 이 회사의 술 이름은요, 강소 양하 고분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하면 강소 양하 주업 주식회사입니다. 그 글자가 있어야 이 양마크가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방금 이 천지남이 브랜드 가치가 높다 그랬습니다.
네, 네.
중국 주류 계통, 뭐 맥주, 황주 다 포함해 갖고 항상 1등은 당연히 마오타이예요.
네. 마오타이.
2등 당연히 오량액입니다.
네, 오량애입니다.
3등이
3등?
꼬자오 2573입니다.
아, 네.
국교 15173이 지금 3등으로 발표가 됐고, 요거는 중국의 북경에 있는 후룬 투자 주식회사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국교 1573. 네.
4위에 멍저란이 있어요.
뭘까요? 와, 오,
몽지남입니다. 이 양하술의 몽지남이 4등입니다.
높은 자리 들어가구나요.
예. 그 다음이 칭다오 맥주고, 7등이 분주, 8등이 고정공주 이렇게 되고 10등이 바로 이 천지남입니다.
아, 네. 아,
그리고 런민비로 70억입니다.
어마어마하다.
70억이면 한국 돈 얼마죠?
아, 145?
아니에요.
만원? 만원? 아, <laughs> 수학이 안 된다.
<laughs>
계산이 갑자기.
1조 4천억입니다.
아, 1조 4천억이구나.
1조 4천억의 어마어마한 그겁니다.
그래.
참고로 이제 얘기하는 이 술의 브랜드 가치를 보면은 중국 백주 중에서 천지남이 차지하는 자리가 어디쯤인가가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네네. 네, 네네네. 감이 잡아요.
우리 왕라오스 남경에서 어떤 회식을 한다, 직장 뭐 이런 걸 모임이 있다 보면은 어렵지 않게 만나는 술이 바로 이 천지남이었죠.
그거 손님에 따라서 다르고요. 아, 청진함보다는 사실은 회사에서 이런 중요한 자리 손님을 초대해야 되잖아요. 거의 몽 들어가요. 몽준안 들어가요.
예.
몽 3 아니면 몽 6, 몽 9은 어렵고.
제가 좀 끼어들면은요, 이 회사가 돈이 좀 많은 회사입니다. <laughs> 제가 남경에 있을 적에 만나는 이 양하술 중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중국이 평등한 공산주의 사회인데 실질적으로는 제가 경험한 바에는 자본주의보다 더 계급적이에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있던 대학에서도 한국의 우리 대학에서 교수들이 찾아오면은 술이 나오는 게 달라져요.
<laughs> 맞습니다.
즉 이사장 총장이 오면은 몽자의 최고 높은 술들이 나오고요.
네, 네, 네.
이제 평교수들, 대한민국에서는 평교수가 최고인데 중국에서는 뭐 장자 없으면 안 돼요.
<laughs> 정답.
<laughs> 학과장이 와야 천지남이 나오고 평교수는 다 해지남이에요.
맞아요. 네네.
여담입니다.
네, 네.
자, 우리가 해지남, 천지남, 몽지남을 인식할 적에 그런 계급적인 게 포함되어 있다까지 알면은 재밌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네, 네.
자, 오늘 바쁜데도 불구하고 우리 왕 나와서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저도 고맙습니다. 교수님, 저를 늘 초대해가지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도 만나고 계속 그렇게 저를 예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늘 건강하시고 이 채널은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